안녕하세요. 혹시 곰취꽃을 보신 적이 있나요? 곰취는 독특한 향미를 지닌 채소라 많은 사람들이 좋아한답니다. 깊은 산의 습한 곳에서 자라며 생으로 쌈을 싸먹거나 나물 또는 볶음 등으로 먹기 좋아요. 봄철 나른함을 해소하는 데 제격일 만큼 영양가도 높아 산나물의 제왕으로도 잘 알려져 있답니다. 우리 집 마당에서는 늘 습하도록 물이 계속 나오게 해서 키워 먹어요. 몇 년을 키워봤지만 아주 잘 자란답니다. 태양이 너무 강하면 잎이 좀 시들해 보여도 해가 지면 금방 생기가 살아난답니다. 그래도 조금은 그늘지게 해주어야 합니다. 혹시 곰취의 꽃말을 아시나요? 곰취꽃의 꽃말은 보물입니다. 보물처럼 효능도 정말 우수합니다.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베타카로틴 성분이 들어있어 면역력 향상과 각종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노화 방지에 큰 도움이 되고 폐를 튼튼하게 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또 눈 건강에 좋고 관절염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혈압 예방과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봄철 시장에서 곰취 모종을 구입하거나 인터넷으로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봄에 심어서 잘 키우면 아마도 평생 보약 같은 곰취 마당에서 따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세요.